아, 그렇게 이정표가 바뀔 때는 항상 이 사진에다 담아놔야 되는데 하필 핸드폰을 떨어뜨려가지고. <laughs> 여기는 충청북도 보은군 회남. 오!
쟤 뭐야?
오! 고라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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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라니.
고라니.
오!
쟤 뭐야?
오! 고라니, 고라니,
고라니.
고라니, 고라니. 회남. 오!
쟤 뭐야?
오! 고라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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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라니.
고라니.
오! 아, 표지판을 놓쳤는데 고라니가 나왔네. 아. 이거 밤에 나왔다고 생각해봐봐, 갑자기. 이 빛 보면 고라니가 저기 순간 동작 그만 돼버리잖아.
네.
어우, 어우. 야, 고라니가 뛰어다니네.
맨투맨을 하면 되거든? 저기를 경록이 형 한 번만 대략 저기를 성준이.